로봇의 움직임을 파워를 조절해 부드러운 움직임과 강력한 움직임을 가능하게 해서, 자, 모터에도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하면은 부드러운 움직임과 강력한 움직임이 가능하다. 또는 이것을 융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두 사이즈, 세 사이즈, 여기도 전선의 굵기를 대중소로 해가지고 대짜리 쓸지 중짜리 쓸지 세짜리 쓸지 전류를 틀리게 흘려보면 파워를 틀리게 주는데요. 또는 전선이 3개다 그러면 한 개 쓸지 두 개, 세 개 쓸지, 앞으로 이 개념이 전자회로기판에 들어가거나 CPU 명령구잖아요. 반드시 명령구조에 들어가게 하시면 제 기술이에요. 이건 이제 전세계 모든 배터리 방식이든 110, 210개 전선 방식이든 전선을 이렇게 연결해서 112에서 하든지 배터리를 3개다 그러면 한 개에서 연결할 때 두 개, 세 개를 할 때 전류양을 틀리게, 전기 창고니까 틀리게 갖다 써 적게 갖다 쓰도 말고, 이 개념을 로봇에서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부드러운 움직임도 가능하고 인간처럼 섬세한 이런 움직임도 강력한 움직임도 가능한데요. 이 두 전선을 같이 쓸 수도 있습니다. 전류를 굵은 놈과 이렇게 얇은 놈을 같이 쓰거나 전선을 두 개, 세 개를 같이 연결을 해가지고 전류를 줄 수도 있다. 모터에도 적용할 수 있는데 전선의 굵기를 이렇게 굵은 놈과 얇은 놈은 강압 약간 더 지나치기지만 않으면 스파크 현상이 좀 지나치면 스파크 현상이 일어나고, 그렇지 않고 모터 같은데 보통 다 쓰잖아요. 모터, 이렇게 로봇에도 모터가 들어가는데 거기다가 하면서 부드러운 움직임과 강력한 움직임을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로봇에도 이 기술을 써서는 안 되겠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소프트 로봇이든 YTN 사이언스든 어디든 이 기술을 써서는 안 되겠다. 모든 로봇은 섬세한 움직임과 강력한 움직임을 다 자해줘요. 그리고 전파를 제가 0.5초 만에 전파의 파형을 100개도 1000개도 만들 수 있다 그런 건데, 전파의 파형을 조절하는 이런 방식은 인버터 같은데 컨버터 같은 데서도 가능할 수 있고요. 파워를 전파의 파형을 따라서 약한 파워를 주거나 강한 파형을 주거나 그 동작에 적합한 파형을 만들어내는 방식이 되겠는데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전류를 보낼 때 유선이나 무선에서 파동이 있다 그러면 중간중간 대나무 마디꼬지 마디꼬지로 강하게 전압을 걸어주어서 마디별로 간격별로 멀리 전송하는 이런 기술을 쓰면 제 기술이 파워 있는 구동도 가능한데 유선 무선, 무선 전파에서도 가능합니다. 또는 이것을 전파의 파형을 이렇게 100가지도 0.5초에 만들 수 있으므로 그거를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0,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광섬유 끝단과 이게 반도체 회로도 이용해 가지고 광이 이렇게 전송 길게 또는 짧게 또는 각각 전압을 강하게, 강한 빛, 약한 빛, 그래서도 1, 10, 100, 1000만, 10만, 0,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빛을 갖다가 78번 깜빡에서 안녕하십니까 라고 합시다. 그럼 이거를 전력도 탁탁탁탁 해서 그렇게 해서 보낼 수 있어요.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